안녕하세요. 스카이 패러글라이딩 학교 패러글라이딩 연구소 김진우입니다. 자, 오늘은 대기속도와 대지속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속도, 영어로는 airspeed라고 하는데 정의로서는 대기에 대한, 공기에 대한 패러글라이더의 상대 속도다, 이렇게 합니다. 즉 상대적인 공기의 속도를 표현하는 겁니다. 대기에 대한 패러글라이더의 상대 속도. 이렇게만 말을 좀 들어보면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겠죠. 자, 자동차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자동차가 시속 30km 앞으로 달려간다고 할 때, 이 운전사는 앞으로 30km 가게 되면 창문을 통해서 얼굴에 지나가는 바람이 30km로 지나가고 있음을 느끼게 될 겁니다. 30km로. 50km로 가면 이 운전사는 50km의 속도를 좀 그대로 피부에 느끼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패러글라이더, 항공기에서 해석을 할 때는 지면이 아닌 공중에서 비행을 하게 되므로 30km로 자동차가 앞으로 가고 있을 때 30km의 바람이 운전사의 바람이 지나간 것처럼 자동차는 가만히 정지가 돼 있고 바람이 30km로 불어오는 것으로 정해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기 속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동차가 30km 달려가게 되면 자동차는 가만히 있고 바람이 30km로 불어온다. 이렇게 가정을 해서 속도를 측정하게 되는데 그 속도를 우리는 대기 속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패러글라이더의 날개가 한 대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자, 요 빨간 색 방향으로 글라이더가 날아가고 있고요. 날아가게 되면 날개 상면으로 공기들이 흘러감으로써 또는 날개 아랫면으로 흘러감으로써 글라이더의 진행 방향에 수직한 방향으로 양력이 발생을 할 거고요. 내가 진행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항력이 작용하게 될 겁니다. 또한 이 비행자의 무게, 날개의 무게로 해서 지구 중심으로 중력이 작용하게 되는 거죠. 이 중력, 노란 성분을 보면 요런 1번 성분하고 요런 2번 성분이 합해서 중력이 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력의 요 성분만큼 글라이더는 앞으로 이제 전진력이 발생을 해서 앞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패러글라이더도 예를 들어서 만세를 하고 비행하는 상태에서 36km로 비행한다고 보면 패러글라이더 날개는 가만히 있고 날개 앞에서 36km의 바람이 불어와서 날개 윗면으로 또 날개 아랫면으로 지나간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의 속도가 우리는 대지 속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글라이더 제조사에서 글라이더를 제작하게 되면 이 기체의 가속장치를 최대로 밟았을 때는 속도가 얼마나 나고, 브레이크를 최대한 당겨서 실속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지점에 최소 속도는 얼마고, 만세를 하고 비행할 때의 속도는 얼마고, 이게 나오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날개가 있는데 이 글라이더가 만세를 하고 비행하는 상태에서 조종사가 조작을 가속장치나 브레이크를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만세하고 비행하는 상태가 36km가 됐다면 이 날개의 대지 속도는 36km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 36km로 이 기체가 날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쭉 날아가고 있는데 바람이 뒤에서 20km의 바람이 불었어요. 그러면 이 기체가 앞으로 날아가는데 뒤에서 힘을 보태준 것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봤을 때 바람이 없을 때는 이 기체는 36의 속도로 갔는데 바람이 20km 부니까 이 기체의 속도는 뒤에서 바람이 불어주는 바람까지 합한 일로 날아가는 속도는 56km의 속도로 날아가고 상당히 빠르게 지나감을 이 사람은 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36km로 비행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바람이 불어주게 되면 이 기체는 이 불어주는 만큼 저항을 받으니까 속도가 덜 나겠죠. 그래서 이 기체가 앞으로 전진하는, 앞으로 나아가는 속도는 이 차가 앞으로 나아가는 속도는 20km만큼 속도가 줄어드니까 속도는 시속 16km의 속도로 앞으로 날고 있는 거죠. 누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사람이 배풍으로 날아갈 때 바람이 불어주는 속도를 봤을 때, 또 여기 있는 사람이 앞에서 불어주는 걸 속도를 봤을 때 이 속도로 날고 있는 거죠. 물론 이 비행자도 비행하면서 지면에 있는 나무들이라든가 집들을 보면서 비행을 했다면 정풍으로 날고 있을 때는 속도가 느리게 날아감을 알 수가 있고, 배풍으로 날고 있을 때는 빠르게 날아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있는 비행자가 배풍이 20km 분다고 해서 속도를 빨리 내기 50km 날기 위해서 가속장치를 밟았나요? 밟지 않고 그냥 이 사람은 만 상태로 그대로 있었는데 바람이 불어줘서 56km가 된 거죠. 또 이 조종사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속도를 느리게 날려가려고 16km 날고 있는 게 아니죠. 앞에서 바람이 불어주는 바람 때문에 36km의 속도가 16km 날아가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느리게 16km 날아가려고 어떤 행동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가만히 있었던 거죠. 즉, 이 대지 속도라고 하는 거는 대기 속도, 대지 속도가 아니라 대기 속도라는 거는 배풍으로 불어서 속도가 빠르게 날아가든, 배풍이 불어서 속도가 비행 속도가 이렇게 56km 날아가든, 정풍이 불어서 속도가 이렇게 느리게 날아가든, 이 속도는 변화가 없는 속도죠. 이 사람이 어떤 가속장치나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원래 자기는 36km 날고 있었던 거야. 근데 정풍과 배풍 때문에 상대적으로 속도가 빠르게 또는 느리게 느껴졌던 거죠. 배풍으로 날아가든 정풍으로 날아가든 이 날개에 흘러가서 날개의 윗면으로 흘러가서 양력을 발생을 시키는 이 바람의 속도는 배풍 상태든 정풍 상태든 36km의 속도로밖에 흘러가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이것이 대기 속도가 되겠고, 배풍이 불어서 속도가 빨라진 것, 또 정풍이 불어서 속도가 느려진 것, 이 속도가 우리는 대지 속도다. 상대적인 공기의 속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지 속도란 땅에서 봤을 때 글라이더가 날아가는 속도. 어떤 경우 같은 경우는 글라이더가 바람이 앞에서 많이 불면 글라이더가 하늘에 떠 있는데, 이렇게 떠 있는데, 바람이 예를 들어서 36km를 불고 있었다. 이 날개가 무풍시 36km였다면 앞으로 나가는 힘이 36km인데 또 앞에서 불어주는 힘이 36이었어. 그러면 이 글라이더 속도는 0이 되겠죠. 0이라는 속도는 대지 속도. 밑에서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봤을 때 저 날개는 가만히 공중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이 비행자가 봤을 때는 바람이 30이 불더라도 날개 위에 이렇게 흘러가는 이때 불어주는 속도는 36km로 돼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속도 0으로 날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잡아서 0이 된 게 아니라 앞에서 불어주는 거지, 이 날개의 원래적인 속도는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대기 속도는 내가 가속장치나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속도가 빨라지거나 줄어드는 행위를 하지 않는 한 원래 속도를 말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문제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 대기 속도가 얼마가 되는지를 찾아봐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A번 날개는 배풍 구간을 20km로 날고 있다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 속도로 내가 날고 있는데 내가 날고 있는 속도는 이 대기 속도는 얼마인지 몰라. 얼마인지 모르는데 배풍 구간을 20km 날고 있다. 그랬더니 55km 날고 있더라 이거죠. 그러면 원래 난 날개 속도는 얼마가 되겠느냐 하는 거죠. 요거와 똑같은 거죠. 자, 뒤에서 20km가 불어. 근데 내가 날아가는 게 55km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요 날개 속도는 얼마냐 이거죠. 이런 경우에 이 속도에서 배풍이 불어주는 속도를 빼면 이 대기 속도가 나오는 거죠. 그죠? 56에서 20을 빼면 36이 나오는 것처럼 이거 같은 경우도 55km에서 20, 배풍을 부니까 20을 빼버리면 35가 되겠죠. 35km의 속도가 이제 대기 속도가 되는 거죠. B번 문제는 앞에서 바람이 불어서 15km 날고 있대. 원래는 내가 얼마로 날았는데 앞에서 20이 불어서 속도가 줄어든 거죠. 그럼 거꾸로 대기 속도를 구하는 거는 20하고 15를 합해주면 원래 속도 35km 날았는데 앞에서 20이 불어서 15가 된 거니까 이것도 대기 속도는 35가 되겠죠. 자, C번 문제는 자, 바람이 하나도 안 불고 있어. 그런 경우에 35km 날고 있다 하는 거는 원래 내가 설계한 이 날개의 속도로 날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대기 속도가 35가 되는 거고 대지 속도도 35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죠. 0이 돼서 이것도 35가 되겠습니다. 35가 되는 거죠. 이 같은 경우는 35km 똑같이 35, 35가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지상에서는 10km의 바람이 불고 있다. 근데 맞바람을 받아서, 맞바람, 그죠? 정풍을 받았다는 거죠. 받아서 20km, 맞바람을 받아서 20km, 좀 느려진 거죠. 내가 원래 속도보다 좀 줄어들었어. 원래는 이거보다 더 커야 되는데 느려졌다. 그러면 원래 이 날개의 속도는 얼마냐, 대기 속도는 얼마냐 하는 거죠. 그런 경우, 이 같은 경우죠. 요거를 하려면 정풍의 속도하고 대기속, 정풍이 불 때 요 속도하고 여기 있는 속도 두 개를 합해지면 이 대기 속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원래 내가 30km로 불고 있었는데 앞에서 20km가 불어서 제3자가 봤을 때 대지 속도가 하면서 10km가 불어서 원래 30km 하는데 앞에서 10km가 불어서 10km 줄어서 20km 날아가는 거였죠. 이 대지 속도가 20이고 대기 속도는 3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대기 속도, 대지 속도 이것이 왜 우리 패러글라이더 하는데 중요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글라이더 제조사마다 이 날개의 최대 속도가 얼마인지, 최소 속도가 얼마인지, 만세고 비행할 때 속도가 얼마인지 데이터를 주진 않는데, 예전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래서 어느 패러글라이더 날개가 나와 있는 것에 보면 여기 보면 46km, 36km, 23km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46은 내가 비행 시 가속장치를 밟았을 때, 가속장치를 그것도 최대한 밟고 날아갈 때 속도입니다. 엑셀러레이터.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36이라는 속도는 내가 비행 시 브레이크를 하나도 당기지 않은 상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세한 상태가 되는 거죠. 만세를 한 상태에서 비행하는 상태. 일반적인 비행 상태죠. 우리가 비행할 때 만세하고 하니까. 그래서 일반적인 상태 또는 뭐 보통의 속도 또는 어떤 데는 트림 스피드다 이렇게 한다. 이 글라이더는 무풍에서 만세를 하고 비행하면 시속 36km로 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23km는 내가 브레이크를 양쪽 브레이크를 당겨서 속도를 점점 줄어들게 했죠. 그랬을 때 23km 이하로는 하늘을 날 수 없다 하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자, 패러글라이더 날개가 같이 있으면, 자, 바람이 이렇게 앞에서 불어줘서 날개 윗면으로 바람이 아래면으로 지나가면서 윗면으로 공기 흐름이 지나감으로써 들어주는 양력이 발생을 해서 내 비행할 때 날개하고 내 몸무게, 비행시 무게, 내 무게하고 평형을 이루면서 비행을 했는데, 이 앞에서 불어주는 이 속도의 흐름이, 여기서 불어주는 속도 흐름이 그래서 23이라 했죠. 23 이하. 그래서 20km의 힘으로 불어줘 가지고는 이 불어주는 힘이 날개 위로 지나가서 이 힘으로는 이 양력이 많이 생기지 못해서 그 날개는 더 이상 하늘을 날 수 없는 상태, 추락하는 상태죠. 그런 상태가 된다. 그래서 그 속도를 실속 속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는 이 속도 이하로는 하늘을 날 수 없는 속도가 되는 거죠. 그 속도를 우리는 최소 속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의 의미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비행할 때는 36. 내가 아무리 천천히 날고 싶어도 내 날개는 23km 이상으로는 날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날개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거는 13km 밖에 안 되는 거죠. 36km에서 23을 빼면 13km 정도의 속도를 뺀 23km밖에 못 나는 거죠. 자, 이거에 대한 거를 예를 들어 보면, 패러글라이더 날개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날개가 고도 2000m 상공을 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조종사가 브레이크를 당기지 않고 가속장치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적인 만세한 상태로 날아다닐 때의 비행 속도가 36km라고 하면 36km 날고 있는데 뒤에서 바람이 34km로 불어줘서 날고 있다면 이 날개 속도는 주변 대지 속도는 대기 속도와 배풍을 합한 70km의 속도로 날고 있는 거죠. GPS에 대지 속도가 70km 나는 게 나오죠. 어우, 너무 빠르네. 이 속도를 어떻게 나 무서워서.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조종사가 아, 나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 70km는. 나는 속도를 좀 줄여서 50km 날고 싶어. 그래서 양손 브레이크를 잡아서 속도를 줄여서 50km로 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 내 날개 속도는 13km밖에 줄일 수가 없다. 최소로 날아다니는 속도가 23이었기 때문에 36에서 23은 13km밖에 줄일 수가 없는 거죠. 대지 속도가 70이었으니까 내 날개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건 13km 빼면 이 날개가 하늘을 아무리 천천히 날라도 배풍 구간에서는 최소한 GPS상의 대지 속도가 57km 이상은 돼야 되는 거죠. 너무 속도가 빠르다고 57km 이하로 당기다가는 실속에 걸려서 아주 위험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비행하면서 바람이 불어주는 이 34km의 바람은 내가 어떻게 해도 이 속도를 줄여줄 수는 없죠. 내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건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속도를 줄여주는 것밖에 없는 거죠. 이 속도를 변화를 줄 수는 없습니다. 내가 날고는 36km에서 13km 정도만 속도를 줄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70km에서 13km 뺀 최소한 57km 이상으로는 비행을 해야만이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날개가 가장 느리게 날아가는 속도는 57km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선회시 배풍 상태에서, 자, 글라이더가 선회를 하고 있는데 배풍 방향에서 선회를 하고 있어요. 정풍이 아닌 배풍 상황. 근데 배풍이 15km 정도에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날개의 대지 속도는 36과 15를 합한 51km의 속도로 날고 있는 거죠. 51km 속도로. 자, 51km의 속도로 날고 있어요. 51km 속도로. 상당히 빠른 속도죠. 51km면. 그러면 고도가 낮은 상태 착륙장 주변에서 비행하다 보면 주변에 나무라든가 또는 건물이라든가 이런 장애물을 보게 되면 상당히 빠르게 지나가서 느끼게 될 겁니다. 너무 속도가 빨라서 선회를 하는데 빠르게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면 기체는 회전이 되지 않고 한쪽을 너무 많이 당기게 되면 회전하다 말고 한쪽만 실속이 돼서 네거티브 실속에 들어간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날개의 최소 속도는 23이었죠. 그래서 57km로 날고 있다고 했을 때 내 날개의 속도는 최소로 날개 23이니까 13km 밖에 줄일 수가 없는 거죠. 13km. 그러면 51에서 13km를 빼면 38km가 되는 거죠. 이 기체는 선회할 때 최소한 38km 이상으로 38km 이상으로 회전을 해야만이 실속에 걸리지 않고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속도를 너무 느려서 회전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실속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낮은 상태에서 배풍으로 날아오다가 앞에 장애물에 부딪힐까봐 급회전하다 보면 장애물에 부딪히는 것보다 부딪히기 전에 내 날개가 실속에 걸려서 위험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배풍 상태 선회 시에도 이런 실속을 예방하려면 좀 더 높은 고도로, 그 다음에 부드럽게 회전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23km 하는 속도는 글라이더가 직선 비행을 하고 있을 때의 실속 속도가 되겠어요. 직선 비행. 실제로 이렇게 선회 비행을 하게 되면 실속 속도는 23보다 큰, 뭐 날개마다 차이가 있지만 24, 뭐 26 정도 이렇게 속도가 더 증가를 좀 하게 됩니다.
역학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래서 38km 이상의 속도로 비행을 해야만이 선회 시 실속에 걸리지 않고 회전이 가능한 거죠. 속도가 빨라지면 그만큼 선의 반경도 커져야 되겠죠. 그만큼 공간 확보도 더 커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기속도, 대지속도, 그 다음에 대기속도와 대지속도에서 실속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